기술의 발전으로 가상 세계와 현실 세계의 경계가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기술은 수많은 방법으로 우리의 삶에 대변혁을 일으켰습니다. 우리가 서로 이야기하는 방식부터 우리가 함께 일하는 방식, 우리가 대중매체를 소비하는 방식과 우리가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방식까지 끝이 없습니다. 우리는 은행 부문을 제외한 모든 산업에서 기술혁명의 영향을 보았습니다. 오늘날에도 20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공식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은 계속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상승하고 돈의 구매력이 감소함에 따라 저축이 계속해서 가치를 잃지만 장차 올 은행 붕괴에 대한 끊임없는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문제는 더 좋은 방법이 있냐는 것입니다. 보다 빠르고 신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실 그 방법은 있습니다. 이 솔루션은 지난 10년 동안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매일 지나가는 새로운 높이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Bitcoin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통화 또는 다른 말로는 암호화된 화폐로서 우리가 거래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분산된 통화이기 때문에 Bitcoin은 거래를 수행하는 것이 진정으로 민주적이며 은행 및 지정학적 상황에서 자유로운 시장에서 서로 다른 공동체, 국가, 인종 및 종교의 사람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어디에서 처음으로 시작되었을까요? 우리는 기술이 재무 세계에 가져올 수 있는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2017년 Bitcoin은 이제 4,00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모든 암호화된 화폐의 총 시장 가치는 125조 달러를 넘었습니다. 채택 비율의 증가와 전통 시장에서의 수용성이 증가함에 따라 Bitcoin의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모든 거래 상품과 마찬가지로 Bitcoin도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그것의 최고와 최저의 점유율을 보았습니다. 높아지면서 더 많은 투자자와 거래업자가 암호화된 화폐 시장에 진입합니다. 가격이 떨어지면 투자자의 투자를 보호하기 위해 Bitcoin을 USD로 전환하도록 선택합니다. 이는 BTC USD가 주요 거래쌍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은행과 가맹점은 이 두 가지를 모두 수용하므로 상인은 BTC를 USD 및 USD로 쉽게 번거롭지 않고 원활하게 BTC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러한 전환은 고객 지원, 지연된 거래 실행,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문제와 관련된 오래된 문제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아닙니다. ForexBull에서 우리는 당신이 안전하고 편리한 환경에서 이러한 변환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우리의 솔루션은 놀라운 고객 지원을 통해 더 빠르고 나은 거래 경험을 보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우리가 혁신적인 거래 도구와 놀라운 거래 플랫폼 옵션을 통해 성공적인 거래를 보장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다면 지금 방문해보세요.